안녕하세요, 정민쌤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의 모든 과정을 하나하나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을 어떻게 확보할 수 있는지, 그리고 현실적으로 가장 많이 활용되는 학점은행제 제도까지 전문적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책임 판매업 등록은 단순히 대기업이나 공장 차원에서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다음 네 가지 유형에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반드시 등록을 해야 하는데요. 본인이 직접 제조한 화장품을 판매 유통하는 경우, 다른 업체에 위탁 제조한 화장품을 브랜드명으로 판매, 유통하는 경우, 해외에서 수입한 화장품을 국내에 판매, 유통하는 경우, 소비자를 대상으로 화장품 수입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 즉 소규모 창업자, 일 인 브랜드를 준비하시는 분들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또한 화장품 범위는 생각보다 훨씬 넓습니다. 스킨케어, 메이크업, 향수는 물론이고 치약, 바디 제품까지 피부에 닿는 모든 제품이 해당되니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등록 절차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 충족 여부입니다. 법적으로 인정되는 조건은 크게 네 가지예요. 의사, 약사 면허 소지자, 미용 관련 학사 학위 보유자, 화장품 관련 전문대학 졸업과 제조, 품질관리 경력 일 년 이상, 학력 없이 화장품 제조, 품질관리 경력 이 년 이상. 여기서 오해가 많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올리브영에서 이 년 근무했는데 인정되나요? 라는 질문을 받는데 아쉽지만 판매직은 서비스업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인정되지 않습니다. 제조 현장이나 연구소에서 직접 생산 품질 관리 경험이 있어야 경력으로 인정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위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방법이 없을까요? 여기서 학점은행제가 가장 확실한 대안이 됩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국가제도로 온라인 수업을 통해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 요건 중 이공계 학사학위를 학점은행제를 통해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 학사학위 취득 조건은 전공 육십 학점 이상, 교양학점 삼십 학점 이상, 총 백사십 학점 이상이면 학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최종 학력별 예상 소요시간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고등학교 졸업자라면 약 사 학기, 전문대 졸업자는 약 삼 학기, 사 년제 대학 졸업자는 타전공 제도를 통해 전공 사십팔 학점만 이수하면 되기 때문에 약 이 학기 정도 소요됩니다. 특히 직장인이나 육아를 병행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도전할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출석은 주차별 강의 시청으로 인정되고 과제, 시험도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공계 학위라면 너무 어렵지 않을까 라고 걱정하시는데 학점은행제에서는 상대적으로 이수가 수월한 컴퓨터공학, 정보통신공학 등 아이티 계열 전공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생소할 수 있지만 기초 과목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 학습 관리만 잘하면 충분히 수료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전담 멘토의 관리입니다. 혼자 진행하면 학점 설계나 학습 순서를 놓치기 쉬운데 담당자가 학점 이수 로드맵을 설계하고 필요한 자료를 제공하기 때문에 학업 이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저 역시 학생분들을 일 대일로 관리하며 반드시 학위 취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격을 충족하셨다면 이제 실제 등록을 진행해야겠죠? 절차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의약품 안전나라 홈페이지 접속, 상단 메뉴에서 전자민원 정보 클릭, 전자민원 신청 선택, 여기서 화장품 검색 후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 클릭, 이후에 신청인 정보, 관리자 정보, 사업 유형 입력 후 신청 완료를 하시면 됩니다. 보통 십 일 내에 행정처리가 완료되며 이후 정식으로 화장품 판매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 요건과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 충족 방법, 그리고 많은 분들이 활용하고 계신 학점은행제 학위 취득 과정까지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혹시 지금 설명만으로는 아직 감이 안 오신다면 댓글 링크나 영상 속 안내된 연락처를 통해 편하게 문의주세요. 개인별 학력과 상황에 맞는 맞춤 로드맵을 설계해드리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을 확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